반갑습니다. 저는 강남선비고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일단은 저를 모르신다면 일시정지해 두시고 이런 글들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관련해서는 아주 오랫동안 21,000원과 25,000원 라인에서 매수를 강조했었고 최종 목표는 40,000원 돌파를 말씀드렸었는데요. 이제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면서 이제 지금 시장을 조금 정리하고 갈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주식시장은 과거 이제 몇 달 전에 계엄과 탄핵 관련해서 리스크가 생기면서 3월과 4월에 폭락이 나왔습니다. 그 이후에 최근 이제 30%나 급등을 했는데요. 이는 특별한 뭐 이번 한 번만의 어떤 상황이 아니고 이렇게 이제 급등한 거는 과거에 이제 박근혜 정부에서 문재인 정부로 바뀔 때 그때도 보시면은 20%대의 단기 급등이 생겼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저는 지금 상황을 여러분들이 잘 어떻게 분석하느냐에 따라서 당시에도 이제 물론 좀 조정이 있긴 했지만 다시 오르긴 했었고, 지금은 이제 어쨌든 대통령께서 특별히 지금 코스피 5천에 대해서 이제 특별히 계속 계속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은 사실 여태 어떤 대통령과 다른 점을 분명히 여러분들이 느끼셨으면 좋겠고, 5천을 목표로 비전을 갖는다면 당연히 코스피는 3,800, 4,000까지는 무난히 올라갈 확률이 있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2차 사이클이 분명히 발생할 거고 3차 사이클도 발생할 과정에 대해서 우리는 생각을 볼 필요가 있는데, 과거 코스피는 2025년 2분기 역대급 상승 이후 7월 조정 국면 진입, 과거 코스피 사상 최고치 경신 국면에서 최소 2차, 3차 사이클을 형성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지금 관점에서 물론 단기로는 어떤 노이즈가 발생하면서 7월과 8월 사이에는 조금 안 좋은 흐름이 있을 수 있겠지만, 분명한 거는 안 좋을 때 매수를 했던 사람이 지금 큰 돈을 버는 거지, 지금 좋을 때 쫓아서 하는 사람은 절대 큰 돈을 벌 수 없습니다. 그런 것처럼 다시 돌아가면은 지금 커다란 박스권을 시장이 강하게 돌파했다는 게 핵심이고, 그 다음에 우리는 분석을 해야 될 거는 주도주가 다시 주도주가 될 것인가에 대해서 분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좀 헷갈리실 것 같아요. 왜냐면은 최근에 이제 소외주였던 철강, 그리고 반도체 소부장 이런 쪽은 이제 반등을 하는데, 이제 최근에 주도주였던 예를 들어 원자력 그리고 조선 이런 쪽은 조금 하락폭이 컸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여기서 이제 조선 원자력 하지 말고 지금 철강하고 반도체 소부장 해야 될까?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여러분들에게 일단 결과물부터 단언해 드리면, 일단 저는 조선하고 원자력을 좀 중심으로 보셨으면 좋겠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여태까지 한 4번 정도의 주도주 사이클을 우리가 분석을 해보면은 주도주가 시장에서 예를 들어 2007년, 11년, 18년, 2021년까지 주도주가 엄청 좋았다가 시장 대비 언더퍼폼합니다. 하락 조정기에. 그 다음에 다시 2차 상승으로 바뀌는데 1차 상승에서 1차 하락은 당연히 주도주가 하락하지만 2차 상승과 2차 하락 그리고 3차 상승까지 어떤 그림을 그리느냐 보시면은 코스피에 대비 보시면은 2차 상승 주가 수익률 보면은 그쵸? 그죠? 조선이 상당히 커집니다. 코스피 대신 커요. 2011년에도 당시에 주도주 역할을 했던 차화정 장세였습니다. 다시 이제 좀 쉽게 설명드릴게요. 저는 2006년 이후에 주식 투자에 대해서 연구를 하면서 20년 가까이 시장을 봐왔는데 2007 금융위기가 오기 전까지 2003년부터 2007년 사이에는 여러분 2008년 사이에는 여러분들도 모르시겠지만 조선업의 슈퍼사이클이 왔었습니다. 당시에 현대미포조선 뿐만 아니고 이제 당시 현대중공업이죠. 그리고 대우조선해양, 지금 현재 한화오션입니다. 그리고 삼성중공업, 그리고 SS조선해양, 한진중공업까지 전세계 top6에서 5개의 기업이 우리나라 기업 조선업이 어떻게 보면 이제 독과점 형태로 분위기가 만들어졌고 한국 조선업 최고 뭐 이런 분위기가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조선, 철강, 건설 이런 쪽이 20배 이상 오른 종목들이 수두룩하게 나왔는데요. 그러면은 2007년에도 보시면은 당시에 조선 업황이 끝날 무렵임에도 불구하고 현대중공업을 예를 들면, 그쵸? 예를 들면은 1차 상승이 나왔다가 조정을 보였다가 다시 이렇게 크게 밀어 올린다라는 점이 핵심이었습니다. 물론 조선업이 거의 끝나가는 이제 실적이 이제 모멘텀이 끝나갔기 때문에 다시 안 좋아지고, 그리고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 당시에 60% 정도를 태양광, 풍력 등 신재생에너지로 사업을 개편하면서 그러면서 사실 이제 여러분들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HD현대일렉, HD현대에너지솔루션 뭐 이런 종목들로 분할하기 시작했어요. 이런 건 여러분들 모르실 것 같아요. 분할하면서 사실 이것도 보시면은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그쵸? 분할하면서 이렇게 분위기가 바뀌었다는 게 핵심입니다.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주도주는 다 아실 겁니다. 조선, 방산, 원자력, 그리고 전력기기, 그리고 뭐예요? 그리고 뭐 금융 쪽에서 이제 증권주가 주도주 역할을 했죠, 최근에. 근데 과연 이런 종목들이 저평가 영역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더 이상 오르지 못한다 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크나큰 오산일 수 있는데, 여기서 보시면 또 2018년과 2021년 1차 상승 주도 업종들의 코스피 2차 상승, 3차 상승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면은, 이제 2차 상승, 3차 상승을 분석해보면은 그죠? 그쵸? 상대적으로는 코스피 대비 아웃퍼폼 했다는 게 핵심입니다. 특히 2021년 같은 경우 2차전지는 코스피 대비 2배 이상 올랐고, 2018년 같은 경우도 시장이 굉장히 안 좋았거든요. 근데 코스피 대비 철강이 좋았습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거는 앞으로 코스피 시장이 30% 오를지 40% 오를지 우리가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현재 시장은 3000포인트입니다. 3000포인트예요. 저는 근데 한 여기서 30%는 더 올라갈 확률은 분명히 있다고 보는데, 그러면 이제 2021년의 흐름과 비슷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주목해야 될 거는 2018년과 2021년. 근데 2018년 같은 경우, 그죠? 2018년과 2021년 이때 흐름을 우리가 분석해 볼 필요가 있는 건데, 과거에 아주 오래전에 예를 들어 2007년과 2011년보다도 최근에 올랐던 2021년 이때 흐름처럼 2차전지가 엄청나게 크게 올랐는데, 그쵸? 엄청나게 크게 올랐는데 그런 붐이 발생할 수도 있는 겁니다. 다만 저는 여기서 조금 다른 부분은 2차전지 같은 경우는 2차전지만 올랐기 때문에 엄청 크게 올랐고, 소프트웨어는 이제 거의 비슷하게 올랐는데, 지금은 이제 조선, 원자력, 방산 이렇게 좀 폭넓게 오르기 때문에 당시에 2차전지만큼은 저는 오르지 못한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러니까 에코프로가 보시면 여기서 2023년에 다 끝났다라고 생각했던 이 시점에서 보시면 이렇게 수직으로 뭐예요? 그쵸? 여기서 10배 오릅니다. 여기서 이제 20배 이상 오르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미 뭐예요? 10배 올랐는데 여기서 쉬었다가 다시 20배. 물론 시장이 안 좋으면서 엄청나게 큰 폭락이 나왔던 건 사실입니다. 2022년에. 그리고 당시에는 시장이 안 좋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시장이 안 좋을 걸 계산하기에는 유동성 랠리가 시작됐기 때문에 당연히 뭐예요? 최근 시장이 안 좋으면서 굉장히 급락했던 조선, 증권, 유틸리티 같은 경우는 이제 대표적인 게 한국전력과 두산에너빌리티, 한전기술 이런 게 이제 해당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렇죠? 자, 우리가 그러면 여기서 핵심은 뭡니까? 핵심 뭐예요? 두산에너빌리티는 슈퍼사이클입니까 아닙니까? 우리가 여기서 이제 핵심은 그러면 조선, 원자력, 방산, 이제 방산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더 이상은 방산 보지 마시고 웬만하면 풍산만 보십시오라고 멤버십에서 이제 최근에 말씀드리고 11만원, 10만원, 9만원, 뭐 95,000원 이런 라인에서는 또 지지하고 올라가려는 힘이 단기적으로 생길 것입니다. 우리 멤버십에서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또 밀어 올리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두산에너빌리티도 제가 최근 영상에서 계속 뭐라고 했죠? 57,500원. 그쵸? 오늘 같은 경우도 제가 특히 현대미포 같은 경우 신규 매수하실 분들은 얼마에 사십시오? 16만 8천원과 16만원 사이에서 지지하려는 힘이 굉장히 셀 겁니다 했는데 오늘 바로 16만 7,800원을 찍었습니다. 이는 이 외국인들 기관이 매도하면서도 실적이 늘어날 종목에 대해서 주목하실 필요가 있는데, 저는 최근에 원자력도 그렇지만 조선 같은 경우는 노이즈가 많이 발생했는데요. 그 대표적인 노이즈가 보시면은 글로벌 발주는 반토막이지만 한국 수주 금액은 전년 동기 비슷한 수준인데도 불구하고 언론에서는 한국 수주 금액은 뭐예요? 반토막 됐다, 뭐 이런 뉴스들이 계속 나왔었습니다. 실제 통계와는 다른 뉴스가 나왔다는 게 핵심입니다. 올해 발주가 전년 동기 기간 대비 반토막 났다. 3년 후가 걱정이다. 종류의 보도가 만나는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3년 후에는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28년부터는 그쵸? 이제 친환경 선박으로 바꿔야 되는 또 슈퍼사이클이 발생해요. 우리가 슈퍼사이클에 대해서 주목해야 될 거는 뭐냐면은, 보통 슈퍼사이클이라는 건 핵심이 뭐냐면은, 자, 자세히 보시면은 2003년부터 2008년, 9년 사이에 5, 6년 동안 조선업 슈퍼사이클이 생겼는데, 평균 스테이지 사이클이 발생한 이후에 다시 5, 6년간 슈퍼사이클이 발생합니다. 현재 조선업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바닥 대비해서 엄청 크게 오르지 못한 이유, 대표적인 이유가, 자, 자세히 보세요. 현대미포 10만원에서 20만원 갔고요. 한국조선해양 올해 20만원 밑에서 40만원 분까지 갔고요. 지금 뭐 현대마린 엔진 같은 경우가 선박 엔진이 쇼티지고 지금 굉장히 시장이 좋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17,000원에서 56,000원 거의 한 3배 올랐는데, 우리가 두세 배 올랐다고 이 사이클이 다 끝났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크나큰 오산일 수 있고, 그 오산이 저는 이제 그 오해가 왜 그런 근거가 발생하냐면은, 지금 2022년부터의 사이클이라고 생각한다면은 이거는 스테이지 사이클에 불과합니다. 그쵸? 그러니까 사이클이 왔으면은 당연히 주식시장이 계속 좋아야 되는데, 전혀 현대미포, 한국조선해양뿐만 아니고 뭐 여러 조선주들 다 분석해보면 지금 좋아지고 있는 과정이지 좋아지는 게 끝났다라고 본다면은, 마치 이제 전력 인프라 끝났으니까 효성중공업 매도해야 돼 했던 게 몇 달 전이었는데, 그 몇 달 전에서 여기서 다시 2배 밀어 올렸다는 게 핵심입니다. 자, 우리는 고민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원자력은 슈퍼사이클입니까? 아닙니까? 제가 자주 얘기하지만 원자력은 지금 원자력 플러스 원전 해체 시장이 먼저 2030년까지 굉장히 크게 빠르게 달리기 시작하고, 2030년부터는 SMR이 시작되는데요. SMR은 우리 인류가 필연이다. 우리가 지금 기후 위기입니다. 그죠? 위기, 그죠? 엄청난 기후 위기 속에서 원자력을 2024년부터 유럽과 미국 각국이, 미국과 유럽 각국이 24년부터 신재생에너지로 원자력을 넣은 것은 당연히 AI 패권 다툼 속에서 이제 전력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데 태양광과 풍력만으로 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사실 이제 우리가 가정용 전기하고 산업용 전기는 다른 부분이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그 대표적인 게 이제 산업용 전기 같은 경우는 더 많은 에너지, 그리고 그 에너지를 계속 좀 일정하게 넣어줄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번에 유럽에서 여러분들도 다 잘 아실 겁니다. 유럽에서 무슨 일이 있었죠? 그쵸? 스페인에서 그래, 블랙아웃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왜 그런가요? 태양광과 풍력에 의존하다가 갑자기 전력이 뚝 끊긴 거예요. 그러면서 몇 조 원의 커다란 손실이 있었고, 그러면서 다시 원자력은 지금 슈퍼사이클이 와야 된다. 이런 얘기가 계속 돌고 있는 겁니다. 특히 미국 행정부의 이제 여러분들의 전략에 대해서 주목하실 필요가 있는데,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지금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될 건 다름 아닌 뭡니까? 한국이 미국에 원전을 지을 수 있을까? 이거에 대해서 주목하셔야 돼요. 제가 이제 계속 말씀드린 게요, 원자력은요, 사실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대형 원전 그리고 원전 해체가 중요하지만 SMR도 중요하고 하지만 사실 가장 중요한 거는요, 결국에는 원자력은 건설이 9할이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원전 해체, SMR까지 결국 건설이 9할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식시장에서는 건설주들의 PBR은 굉장히 낮은 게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될 부분. 그리고 아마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 누구도 얘기하지 않을 것이고, 저는 과거에 지난 몇 달 전에 현대건설 4만원일 때 이 주식이 2018년 이때, 그러니까 이때 당시에 경협주들 제가 한번 찍어볼게요. 경협주들. 그러니까 경협주를 제가 사라는 얘기가 아니고 경협주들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경농이라는 경협주 보시면 2018년부터 2019년 분위기, 그쵸? 조비, 그쵸? 그리고 뭐예요? 뭐 우리가 뭐 흔히 아는 뭐 세명전기 뭐 이런 주식들 2018년에 5월의 흐름, 트럼프와 김정은의 만남, 이 속에서 이런 분위기였는데 당시에 건설주 중에 현대건설도 그쵸? 굉장히 크게 올랐는데, 우리가 중동붐 때 사실 2.0배 PBR, 그리고 대북 특수가 있었을 때, 그쵸? 경협 특수가 있었을 때, 현재 대통령은 어쨌든 대북 어떻게 보면 이제 강경파가 아니죠. 온건파입니다. 어떻게든 이제 평화를 유지하고 그게 이제 우리가 협력하자 뭐 이런 분위기거든요. 그때 이제 1.5배였어요, PBR. 근데 현대건설 현재 PBR은 1배가 채 안 되는 상황. 이미 많이 오른 것 같지만 1배가 채 안 돼요. 기업은 돈을 법니다. 앞으로도 돈을 벌 것이고, 돈을 못 버는 시기도 있지만 돈을 벌기 시작하면은 그 기대치는 더 커지는데, 그 기대감, 원자력에 대한 기대감은 전혀 반영이 안 됐다고 볼 수도 있는 거죠. 원자력 시장은 참고로 과거의 중동붐 못지않은 시장이 될 수 있는 거고, 그러면 2배로 계산한다면 당연히 새로운 시기, 새로운 신고가. 제가 두산에너빌리티를 21,000원과 25,000원에 여러 차례 말씀드리면서 우리 많은 회원분들이 너무 큰 돈을 벌어서 감사합니다 했듯 우리가 이번에도 뭐 건설주 중에 상당히 크게 올라갈 종목이 분명히 있겠죠. 그러면 사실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늘 얘기하지만 어떤 나라에서 태어나고 어떤 부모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사실 그 사람의 인생이 굉장히 많은 결정, 좌우되기 마련입니다. 그쵸? 극소수의 사람은 물론 그 부분에서 벗어나서 또 다른 혁신을 만들죠. 그쵸? 그죠? 자기가 살았던 고향에서 벗어나서 엄청난 큰 것을 만드는데, 대다수의 사람은 자기가 살았던 고향의 그 결과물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본인의 부모와 결과물이 크게 다르지 않아요. 본인의 부모의 인생과 거의 비슷하게 돌아가요. 근데 저는 여기서 변수를 잘 넣을 필요가 있어요. 사람은 결국엔 사람을 잘 만나야 하는데 친구를 잘 만나야 한다. 내가 어떤 친구를 잘 만나서 두산에너빌리티 주식 사서 큰 돈을 벌 수도 있고, 현대미포, 한국조선해양, 현대중공업 사서 큰 돈을 벌 수 있는데, 내가 어떤 사람 잘못 만나가지고 맨날 주식시장에서 단타 치다가 큰 돈을 벌지 못하거나 또 잃을 수 있단 말이죠. 근데 저는 멤버십에서 늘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우리 회원분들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검증된 거예요. 이 정도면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렇죠? 수익 종목은 10에서 50% 수익 중이고 손실 종목은 10% 미만 종목이니 전혀 신경 안 씁니다. 그러니까 사실 여러분들이 시장이 이 정도 하락하면은 주목하셔야 될 거는 그 주식의 특유의 변동성에 대해서 주목하셔야 된다고 했고, 제가 두산에너빌리티 당시에 체코 수주를 안 됐을 때 여기서 떠서 이렇게 떨어지면 조금 리스크가 있을 수 있는데, 차트로 봤을 때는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는 거는 그거는 이제 사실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민주당이 당론 개정이 나올 것이라고 제가 아주 오랜 기간 얘기했어요. 그렇죠? 그러면서 여기 21,000원 부근도 말씀드렸고, 여기서도 보면 이제 21% 떨어졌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번에도 제가 뭐예요? 57,500원을 찍었는데 오늘 58,200원을 찍으면서 반등을 시작하려고 폼을 잡습니다. 그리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흐름에서는 여기서 잘못 잡으면 마이너스 10%, 20% 그냥 날 수 있다라는 얘기를 계속 말씀드렸는데, 이전부터는 떨어져봤자 이제 49,000원이에요. 여기 이하로 안 떨어질 확률도 상당히 높습니다. 단기로는 그런 흐름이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게 두산에너빌리티는 과거 우리가 2000년대 초반부터 2000년대 중반까지, 2000년대 보시면 2011년 15년까지 신재생에너지에 대해서 투자를 했던 사실에 대해서 생각해보면 OCI홀딩스, 그리고 당시 한화케미칼이죠. 지금 현재 한화솔루션입니다. 그런 종목들의 공통점은 뭐냐면은 PBR이 굉장히 높은 숫자까지 올라갔고, 그거를 제가 계속 분석을 해드린 바 있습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게 오시아홀딩스 PBR 6.5배고 두산에너빌리티는 저는 PBR이 10배 이상 올라갈 수 있다라고 지금 시장 상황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리고, BPS 기준으로 14,000원이면 PBR이 10배 이상으로 간다고 치면은 뭐예요? 그죠? 14만원, 15만원까지 말도 안 되는 숫자까지 올라갈 확률도 생각해 보셔야 될 타이밍이다. 이렇게 생각해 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두산에너빌리티를 지금이라도 추격 매수하십시오라고 얘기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기존에 우리 멤버십 회원분들은 이미 21,000원과 25,000원에 계속 매수를 강조했고, 4만원을 돌파할 때 제가 10%씩만 매도를 해야 되지 다 매도하면 안 된다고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아주 조금씩 매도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도 뭐라고 했냐, 신규로는 단기로는 여기서 보시면은 57,500원, 58,000원 이 라인 정확히 오늘 찍었습니다. 그리고 최대치로는 5만원 부근, 여기서는 이제 다시 주도주가 2차 사이클을 만들 가능성이 있고, 지금 코스피는 이제 여러 가지 상황 포인트로 봤을 때 되돌림 과정으로 보면은 3,000 부근에서는 지지할 확률, 그러니까 3,000이 일시적으로 깨질 확률은 있지만 3,000원 부근을 지지할 확률이 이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3,000이 깨지면은 적극적으로 주식을 매수해야 되는데, 대다수의 사람들은 올라갈 때 더 올라갈 것 같으니까 그때 매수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눌림목이 생길 때 분할 매수를 해놓으면은 충분히 큰 수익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제가 늘 얘기했지만 이제 이수페타시스 같은 종목을 예를 들면 이 올라가는 종목이 눌림목, 이렇게 눌림목이 생길 때 사놓는 사람들이 큰 돈을 버는 거지, 올라간다고 쫓아 사는 사람들은 물리기 마련입니다. 그렇죠? 내려갈 때 조금 며칠 물리더라도 그게 조금 더 낫습니다. 그렇죠? 한 번 더 산다는 전략으로. 개인 투자자들은 보통은 불타기를 하는 사람 별로 없습니다. 물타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올라가는 종목을 물타기 한다는 관점에서는 현재 조선, 원자력, 저는 지금 이번 타이밍 또 놓치면은 진짜 땅을 치고 후회할 수 있습니다. 제가 작년에 현대중공업 24년 5월 28일 두산에너빌리티 말씀드리면서 특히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늘 얘기했죠? 늘 얘기했죠? 18만원, 16만원 사이에서는 여기서는 계속 지지하려는 힘이 굉장히 셀 거라고 너무너무 많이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쵸? 근데 결국엔 이런 분위기가 만들어집니다. 제가 지금 시장을 봤을 때는 사실 2분기 실적이 하이라이트가 이제 저는 이제 의외로 전력 인프라 쪽에서 만들어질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점 한번 보시면서 전력 인프라하고 저는 이제 증권주 이런 쪽에서 한번 관심을 갖고 보시면서 지금 시장 전혀 나쁘다고 보지 마시고 여기서 더 올라간다는 관점에서 이번 하락장에서 어떤 주식을 매수해야 여러분들이 큰 돈을 벌 수 있을지 그걸 한번 고민하셔야 되는데 멤버십에서 함께 같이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 멤버십 주식 축하드리고요. 한국전력, 두산에너빌리티, 특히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많은 분들이 또 저가 매수 들어가시는 것 같네요. 산일전기 축하드립니다. 현대제철 10만원 축하드립니다. 오늘 하루 동안 58만원, 무더운 여름 선배님 건강 잘 챙기세요. 지난주에 또 안내해 주셨고요. HD한국조선해양 360만원, HD현대미포, HD마린지, 현대건설까지 모두 다 축하드리고요. 사실 이제 지금 시장이 살짝 안 좋긴 했지만 또 주도주가 계속 2차 상승 랠리를 펼친다면은 하루라도 빨리 함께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도 멤버십은 정말 분위기 좋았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184%, 한전기술 47%, 한국금융지주 16%, HD현대미포 14%, 현대건설 8.7%, DLNC 17만원, 삼성물산 42만원 수익 축하드립니다. 한국콜마는 즐겁게 보유 중입니다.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수익 진행 중 정말 감사드립니다. 지금 이제 정말 정말 감사하다는 얘기를 해주시고 계시죠. 많은 분들이. DLNC 21% 수익 축하드립니다. 오시아홀딩스, 아모레퍼시픽, 삼성물산, 한국전력 수익 축하드립니다. 삼성중공업 54만원, 한국금융지주 11만원, 네이버 한전기술 33만원 39% 수익 축하드립니다. 한국전력 53% 수익 축하드립니다. 지금 보시면은 수익률이 엄청나죠? 160만원 수익 축하드립니다. 한국콜마 원익홀딩스 77만원, 보시면 13만 6천원 6%, 하루에 6% 축하드립니다. 또 한 달간 여기서 1600만원, 어떤 분은 이제 한 달간 이렇게 손실까지 다 포함해서 5천만원 버신 분도 계시지만 또 수익 꾸준히 만들면서 1600만원 수익 나신 분도 계십니다. 그렇죠? 손실이 나더라도 이제 홀딩할 종목 홀딩해야 돼요. 그래야 이제 더 큰 수익 납니다. 한국콜마, 한전기술, 원익홀딩스 수익 축하드립니다. 지금 상승장입니다. 여러분들도 멤버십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멤버십은 굉장한 큰 수익 축제였는데요. 개인적으로 충분한 수익에 도달했으나 선배님께서 더 오르군이 홀딩하시라고 해서 수익 극대 중입니다. 한전케이피에스 19%, 한전기술 41%, 두산에너빌리티 195%, HD한국조선해양 34%, HD현대마린 49% 수익 중입니다. 82만원 수익 중이시고요. 수익이시고요. 두산에너빌리티 LS 수익 축하드립니다. 보시면 이제 손실난 것까지 다 보여주시면서 이번 한 달간 5천만 원이나 수익 나신 분 계십니다. 축하드립니다. 여기서 보시면 220만원 오늘 하루 또 수익 나신 분 계시고요. HD현대미포, HD마린엔진, HD한국조선해양까지 큰 수익 축하드립니다.
혼자서 뉴스나 귀동냥으로 투자해서 그동안 큰 손실만 보다가 선비님 만나 이제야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진작 회원 가입했다면 아쉬움이 났습니다. 저는 멤버십 가입 2달째인데 벌써 1년 회비보다 10배 수익이니 너무나 만족스럽습니다. 남들은 믿지 않을 것 같습니다. 선비님 수익 감사합니다. 27% HD현대미포 수익 축하드립니다. 선비님께서 매수 추천 중인 종목 중에 한두 종목은 손실 중인 종목이 있지만 수익 중인 종목은 10%, 50% 이상 수익이고 손실 중인 종목은 10% 미만 손실 중이니 전혀 신경 안 씁니다. 100% 성공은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이제 <clears throat> 소중한 후기 많은 분들 보내주고 계시는데요. 이제 가입한 지 한 달 되었는데 저는 혼자 항상 불안했는데요. 선비님 분석을 따라하고 보면서 따라하니 조정이 나와도 전에처럼 걱정이 안 되고 평정심이 유지되어 좋습니다. 가장 좋은 부분은 전체적인 방향 제시가 명확하여 주도 산업군별 종목 주도주별 자산 배분을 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처음이라 타이밍 잡는 것이 좀 서툴었는데 이제 조금 적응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1년 갱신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우리 기술은 특별히 매도 교육, 특별히 별도 교육 한 번 없지만 두산에너빌리티 BHI랑 우리 기술이 같이 갈 거라고 말씀하시길래 여기서 보시면 우리 기술로 2970만원 수익 중이십니다. 132% 수익 중이신데요. 축하드립니다. 49만원 수익 축하드리고요. 지금 이제 수익이 엄청 많이 나오고 있죠. 손실인 종목도 있지만 손실인 날도 있지만 이렇게 5천만원 수익이시죠. 축하드립니다.